안녕하십니까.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예. 그동안에 여러모로 바빠가지고 영상을 찍어놓고도 여러분들한테 업로드를 못 시켜드렸어요. 예. 그래서 며칠 지난 영상들이어서 다시 올릴 수도 없고 해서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제가 지금 현장에 와가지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경기도 안성에서 그 옥천까지 내려왔어요. 네, 옥천까지 내려와 가지고 지금 점심을 먹고 우리 짝꿍하고 왔기 때문에 이쪽 지역은 콜들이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커피숍에서 차 한잔 하면서 지금 제가 콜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예. 여기가 그 유명한 흥민이가 잉크하는 곳, 네, 아시죠? 예, 여기 와 있습니다. 물론 저희 짝꿍하고 같이 와 있고요. 예, 그래서 오늘 이 현장에서 옥천에서 빠져나가는 그러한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어떻게 빠져나가는가, 이건 저도 이제 연구를 해야 되겠죠. 예, 최우선적으로 뭘 해야 되겠습니까? 네, 앱을 켜야 되겠죠. 네, 24시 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신 것처럼 자동 터치를 놨어요. 네, 자동 터치를 넣었더니 하나도 지금 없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쪽에 35km, 사방 35km 지점으로 경기도, 경기 남쪽, 그 다음에 충남, 충북, 세종까지 놓고 당일상, 그 다음에 전체로 놨습니다. 전체라는 것은 오늘 착 내지는 내일 착까지 해서 제가 지금 35km 사방 반경 내에서 콜이 있으면 바로 잡힐 수 있도록 자동 터치를 놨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콜이 하나도 보이지 않죠? 네, 지금 좌측에 있는 게 바로 자동 터치 버튼입니다. on 상태가 자동 터치예요. 이걸 눌러버리면 off 되잖아요. 그러면은 자동 터치가 안 되는 겁니다. 자동 터치 on 이렇게 시키면은 이제 35km 반경 내에 있는 경기 남부, 그 다음에 충남, 충북, 그 다음에 세종까지 내일 차까지 관계된 것들이 콜이 뜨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까 전에 하나 있었는데 그건 누가 가져갔나 봅니다. 그래서 아직 콜이 뜨지 않았어요. 그와 더불어서 제가 자동 터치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스마트 배차를 준비를 했어요. 이 보시면은 스마트 배차에 경기, 네, 금방 떴습니다. 유성구에서 경주 처우읍 가는 것 146km 8만원짜리. 이거 유성구까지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제가 잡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146km나 돼요. 8만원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시간 경과 가폐자 취소로 지금 중지를 시켰어요. 네. 그래서 스마트 배차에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 배차 활성화는 좌측 그 상단에 있는 스마트 배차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on 상태 됩니다. 오른쪽에 위에 보시죠. on 상태. 그래서 경기도의 8만원 이상 남부지역이죠. 그 다음에 충북, 네, 충남, 대전, 그 다음에 세종, 이렇게 5군데를 제가 반경 30km 내에 스마트 배차를 지금 걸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하나 떴습니다. 유성구에서 초읍. 아, 까침에 있다 다시 떴어요. 스마트 배차가. 또 잡혔네. 왜 또 잡히지? 146km, 실제 찍어보면 150km, 160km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걸 갈 수가 없죠. 예, 이건 가지 않습니다. 제가 이 경기에 8만원 놓은 것은 최소 경기 평택, 그렇죠. 안성, 그 다음에 뭐 화성 가까운 쪽 있죠. 예, 이런 쪽에 용인, 네, 이런 쪽에 경기 남부 쪽 하단 쪽에 있는 곳이 걸리길 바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배차를 제가 액수를 8만원을 놓고 했더니 저 멀리 있는 140km 넘는 지점까지 지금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런 지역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8만원 가지고는요. 최소한 그 아까 경광주 초월 정도는 140km 정도 되면은 한 12만원에서 13만원 정도에 가야죠. 예, 그래야 타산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킬로미터당 500원짜리 절대 이거 손 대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최소한 150km 이내에 있는 것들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800에서 킬로미터당 1000 이상, 네, 이렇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콜을 잡아야 됩니다. 다시 제가 한번 화물 정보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자동 배차 지금 걸리지 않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배차가 뜨지 않는 것은 아까 제가 설정해 해놓은 대로 지금 콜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네, 전국 단위로 놓은 게 아니라 경기 남부, 충남, 충북, 세종 이렇게 제가 놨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지금 콜이 35km 이내에 있는 그러한 콜들이 뜨면은 제일 먼저 잡히는 겁니다. 물론 제일 먼저 잡힌다고 보장할 수도 없어요. 예, 왜냐하면 지근거리에 있는, 네, 상차리로부터 지근거리에 있는 콜이 먼저 잡히거나 아니면은 통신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쪽이 제일 먼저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행이 되더라도 제가 먼저 빨리 낚아채서 쉽게 말해서 전화 통화까지 이루어지도록 버튼을 눌러야, 예, 떴습니다. 배차 유성 평택 청북. 아, 3만. <laughs> 아, 이거 금방 이거 보시면은 지금 유성 복용동에서 평택 청북까지 가는데 혼적으로 작은 물건이라고 하면서요 3만원짜리 떴어요. 108km 되는데 이건 뭐 장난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한 31km 전방에 있는 곳까지 제가 이동을 하더라도 여기서는 아까 제가 내비로 다 찍어봤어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걸리는 곳인데 평택 청북이면은 가볼만 한데 108km 유성에서요. 그런데 이게 지금 3만원짜리 이건 가면 안 됩니다. 예, 가면 안 돼요.
예, 보십시오. 지금 아까 누가 아직 안 잡아갔죠? 예, 저도 안 잡았고 다른 사람도 지금 잡지 않는 상태죠. 이것은 이 주선사가 어느 쪽이야 이거? 미등록 하주, 예, DO다네요. 미등록 하주라는 것은 주선사는 아닙니다. 예, 주선사는 아니고 일반 화주가 직접 24시 콜을 사용해서 오더를 올린 겁니다. 예, 그렇다고 봐야 합니다. 예, 물론 주선사일 수도 있어요. 예, 만약에 주선사가 뛰었다면은 별도로 해서 올렸겠죠. 유성에서 경기 화성 역시 8만원, 경기도 화성 122km. 짐은 간단한다는데 제가 잡지 않겠습니다. 예, 잡지 않겠어요. 122km 잡지 않겠어요. 기다리겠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려면 되죠. 예. 아, 향남이었네요. 아까침에. 화성 향남. 아, 이거 향남. 그래도 기다리랍니다. 예, 끝까지. 화성 향남 정도 되면은 9에서 한 10 정도, 10 정도 돼야 되죠. 그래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지금 현재 스마트 배차가 잡힌 거기 때문에 이게 다시 활성화 시켜놔야 됩니다. 예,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놓고 기다리는 거죠. 예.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자동 터치 있는 상태에서 지금 제가 자동 터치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기존에 지금 화면상에 떠 있는 것은 자동으로 터치가 안 됩니다. 예, 여기서 새로운 정보가 바뀌었거나, 새로운 정보라는 것은 똑같은 오다인데 운송료 요금이 변했거나 했을 때 잡히는 겁니다. 지금 화면상에 떠 있는 상태에 있는 것들은 자동 터치로 잡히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자동 터치로 잡힌 게 지금 하나 있었어요. 이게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을 눌러보면 이렇게 유성 복용동에서 평택 청북 가는 거 자동 터치로 잡힌 겁니다. 이게 하나가. 근데 제가 아침에 잡지 않았죠. 그래서 현재 24시 콜에서는 자동 터치가 최대 15건입니다. 이거 써져, 오른쪽 상단에 써졌지 않습니까? 최대 15건이라고. 요게 종전에는 10건이었었는데 한 한 달 전인가? 네, 약간 변했어요. 예, 좀 더 건수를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최대 10건에서 15건으로 자동 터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준 겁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예, 똑같이, 예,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하루에 콜도 옛날에는 4콜이었었는데 지금은 5콜인가 6콜로 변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약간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자들이 이 운용하는 데 있어서 이런 그 스마트라든가 자동 터치 이런 것들을 적절히 잘 활용하면은 그런 대로 화물 운송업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터치 일일이 하려고 하면은 이게 한정 없습니다. 저도 뭐 손으로 터치 해가지고 잡은 것이 별로 없어요. 예. 자동 터치 내지는 스마트 콜로 합니다. 예. 한 5대5 정도나 될까요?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화물 운송 화물 하는 우리 초보자님들은 자동 터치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스마트 배차 등록을 통해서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그 화물 앱상의 특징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24시 콜이라든가 온콜이라든가 기타 다른 콜들도 그 기능들을 어느 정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기능을 알고 그것을 잘 활용을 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그 차주용 어플을 잘 다룰 줄 알아야 돼요. 예, 그 기능들을 잘 숙지하고 이해하고 해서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해야 하루 그 일거리를 찾고 또 시작하고 종료하는 데까지, 마무리까지 하는 데 있어서 적절히 잘 활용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현재 옥천에 와가지고 지금 빠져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현재 24시콜 앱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한번 그 온콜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콜도 제가 아까쯤에 당일 상차, 하차지는 전체 현재 위치 반경 50km 이내에 잡았어요. 그래서 대전, 충북, 충남, 세종, 경기 남부까지 해서 최소 요금 5만 해가지고 지금 현재 지금 저장을 시켜놨더니 지금 세 군데 지금, 아니 두 군데죠. 예, 두 군데 계룡에서 청주하고 그 다음에 대전 가는 겁니다. 그래서 계룡은 여기하고 거리상으로 32km나 되기 때문에 사실 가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착지가 두 곳 이상이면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또 여러 가지를 잘 따지고 해서 선택을 하지만은 만약에 그 하차지가 세 곳 이상 되면은 절대로 잡지 않습니다. <laughs> 네, 세 곳 이상 된 곳은 절대로 잡지 않아요. 예, 세 곳 이상이 된다고 해가지고 운송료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예, 그런데 시간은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예, 짜증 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 오산 원동에 경북 상주에서, 아이고, 상주까지는 내려가지 못하죠. 예, 그래서 일요일날 하차라고 돼 있는데 이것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고 다시 24시 콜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콜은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가끔 한 번씩 아까 스마트 배차 등록해 놓은 것이 활성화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off 꺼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들여다봐야 됩니다. 예, on 되어 있는가 다시 한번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다시 기다리는 거죠. 예. 금방 유성에서 세종특별시 가는 게 잡혔는데 먼저 잡혀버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다른 회원한테 뺏긴 겁니다. 아, 이분 빠르네. 이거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단가는 얼마인가 지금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3만원짜리. <laughs> 이 사람 아마 뱉었을 겁니다. 아마. 예. 저도 당연히 안 가죠. 예, 3만원짜리.
그래도 누가 그걸 잡아갔나 봅니다. 세종 거. 잽싸게 그게 아마 이분도 스마트 배차 내지는 뭡니까, 자동 터치를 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이서 전파를 받은 사람이 아마 콜을 잡았을 거겠죠. 예, 아마 조수석 짐이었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이동하다 보면은 그걸 가져갈 수도 있겠죠. 예, 그분이 아마 가져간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제가 여기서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6분인데요. 최소한 여기서 한 3시까지는 기다릴 생각입니다. 네, 3시까지는 하나 잡고 마무리 하려고요. 예, 왜 마무리 하려고 하냐면은 제가 여기 옥천에 내려오면서 이미 성과를 조금 달성했어요. 예, 대전의 물건하고 그 다음에 옥천의 물건 이렇게 본짐을 2개 챙겨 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과를 달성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 그냥 편안하게 하나만 가지고 가면은 오늘의 그 목표 달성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여유를 가지고 굳이 서두르지 않고 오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금 2시 7분 이제 되는데 약 한 50분 동안만 여기 현장에서 이렇게 앱을 지켜보면서 스마트 콜 내지는 자동 터치로 적당한 운송료가 잡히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우리 흥민이하고 같이 잉크를 날리고 있는 흥민이하고 같이 하면서 따뜻한 커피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뜻한 커피를 한 잔 하고 있는데 저 앞에 우리 어머님들 와 계시는데 나이대가 거의 한 70대 <laughs> 정도 되신 분 4명이서 계시는데 이분들이 보니까 이 아하를 드시고 계세요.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저 같은 경우도 애진간해서는 아하를 안 먹는데 우리 어르신께서 아하를 먹고 있으니까 정말로 보기 좋습니다. 아, 예. 금방 온콜에서 뭔가 왔었는데 제가 이야기하다가 놓쳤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놓쳤어요? 뭐 잡아갔네요. 예, 온콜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창에 떴지 않습니까? 그것은 근거리에 있는 것을 저한테 보여준 거예요. 예, 왼쪽 하단에 메뉴란을 찍어보면 이렇게 환경 설정을 누르면요, 있지 않습니까? 알림 음이 있고 그 다음에 근거리 화물 등록 알림이 있어요. 이걸 활성화를 꺼버리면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 근거리라는 것은 아마 한 30km 이내에 있으면은 저한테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대신요, 근거리 화물 등록 알림 이걸 활성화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은 온콜 같은 경우는 근거리에 있는 것을 자동으로 저한테 먼저 보내줍니다. 물론 그 보내줄 때 빨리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저장을 이렇게 눌렀습니다. 예, 아까 제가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아까 근거리에 있는 화물 오다가 저한테 활성화로 뜬 겁니다. 다른 창에 그 화물 앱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그런 상황이 일어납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온콜을 보고 있지만은 24시 콜에서 스마트 배차라든가 또는 자동 터치가 이루어졌을 때 바로 창으로 뜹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운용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잘 활용을 해야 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24시 콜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똑같이 평택 청북에 작은 물건 하나 4시 30분에 상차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저하고 관계없는 물건입니다. 네, 대전, 충남 35,000원. 에이, 이게 안 잡죠. 이런 것들이 지금 자동 터치로 지금 떴지 않습니까? 아까 최대 15개를 제가 사용할 수 있는데 2개 성공했어요. 2개 성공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대전 유성에서 평택 청북 가는 거다고 금방 동구에서 충남 공주 가는 거, 이게 지금 잡힌 겁니다. 아까 전에. 그렇지만 제가 잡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15개 중에 2개를 사용한 거예요. 그럼 몇 개 남았겠습니까? 네, 13개 남은 거예요. 자동 터치로. 다시 이제 되돌아가 보면은 이렇게 아까 지금 제가 잡지 않았던 콜들만 창에 뜨는 거죠. 이때 다시 또 자동 터치의 그가 오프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온 상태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화면상에 뜬 것은 다시 잡히지 않는다. 운송요금이 변했을 때만 잡힌다. 새로운 오더가 나타났을 때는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 활성화가 된다. 그때 자기가 빨리 배차 콜을 잡게 되면은 자기 걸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것도 잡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가 다른 사람이 잡아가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눈여겨봐야죠. 예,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눈여겨봐야 됩니다. 손가락을 화면에 대고 배차를 <laughs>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쳐다만 보고 있다가는 지나가 버리면 바로 취소가 되고, 또 쳐다보고 있으면은 다른 사람이 재빨리 낚아채 갑니다. 먼저 낚아채야 됩니다. 먼저. 예. 지금 현재 저는 13건의 자동 터치 기회뿐이 없습니다. 물론 스마트 배차도 지금 3건을 사용했기 때문에 7건의 기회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다시 한번 동구 구도동에서 충남 공주 가는 건 이것은 뭐 계속 지금 잡았다 놨다 한 것 같아요. 누가요. 이 물건은 뭐 초소형 화물이라고 하는데 아마 그 핸드폰 같아요. 예, 핸드폰을 놔두고 갔다가 <laughs> 예, 다른 사람이 지금 그걸 이제 획득해서 그쪽으로 아마 갖다 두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이런 건들이 많아요. 핸드폰 같은 경우도. 예.
어디 방문지에다가 핸드폰을 놔두고 가가지고 다시 본인이 오긴 뭐하니까 이 화물 운송을 많이 씁니다. 보령은 안 가죠. 보령은. 예, 지금 현재 대덕 오정동에서 보령까지는 안 가고 충남에 저는 당진이라든가 아산, 둔포, 천안 뭐 이쪽으로 가지 현재 축선상으로 밑으로는 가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동 터치 지금 잡혔어요. 예, 자동 터치가 지금 해제 3개가 돼버렸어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제 12개밖에 안 남았어요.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아, 제가 콜을 드디어 잡았습니다. 스마트 배차가 아니네요. 예, 자동 배차로 대전 중구 대흥동에서 경강주 초월 133km 가는 것 12개로 여러분들 화면상으로 본 것처럼 잡았습니다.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경강주 초월 가는 거 지금 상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한 22분 정도 나왔는데 아마 그 3시 정도에 도착해서 물건을 싣고 경강주 초월에 도착하면은 4시 30분에서 한 5시 정도에 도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오늘 저는 사실 이제 경기 남부 쪽에 마지막 콜로 마무리를 하려고 했었는데 약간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서 내일 야산권 잡고 내려오면은 정말로 이제 아주 보람찬 하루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를 이제 마감하게 됩니다. 추석 연휴 동안 푹 쉬어가지고 오늘 지금 추석 연휴 끝나고 나서 이제 이틀 차인데 아침부터 비가 많이 내렸어요. 정말로 빗길 운행할 때 정말 조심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무게짐을 되도록이면 안 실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무게짐뿐만 아니라 높이짐 또 이것도 안 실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비가 오게 되면은 바닥이 미끄럽고 또 미끄러우면은 무게짐 실려 있을 때 브레이크도 많이 밀리고 또 커브 그립에도 쏠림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무게짐들을 좀 피하려고 저 같은 경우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도 항상 날씨 고려하시고 또 짐 적재해야 될 물건들까지 잘 고려하셔가지고 안전한 그러한 운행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300m 앞에 교통정보 소진 구간입니다.
네, 항상 여러분들 안전 운행하시고요. 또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온 가족의 만복이 또 깃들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네, 항상 화물콜, 굿데이 화물콜을 구독하시는 또 시청하시는 모든 우리 사장님들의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